모임에서 빛나는 시니어 스타일 가이드 알려드립니다. 동창회, 동호회, 친목 모임 나가실 때 뭘 입어야 할지 고민되시죠? 오십, 육십 대 시니어가 모임에서 돋보이는 옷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팁을 정리해드릴게요. 품격과 편안함, 세련됨을 동시에 살리는 스타일 위주입니다. 먼저 컬러 포인트 활용법. 화이트, 베이지, 네이비 같은 차분한 기본 톤에 화사한 스카프나 셔츠 하나면 충분합니다. 네이비 재킷에 연두색 스카프, 이것만으로도 시선이 집중되죠. 두 번째, 깔끔한 재킷이나 블레이저 하나 준비하세요. 블라우스, 니트와 매치하면 단정하고 품격 있어 보입니다. 팬츠는 슬랙스나 미디 스커트가 좋아요. 너무 타이트하거나 루즈하지 않게 체형에 맞춰 입는 게 핵심입니다. 세 번째, 레이어링으로 멋을 더하세요. 얇은 가디건이나 조끼를 셔츠 위에 걸치면 온도 조절도 쉽고 스타일리시해집니다. 계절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죠. 네 번째, 액세서리는 한두 가지만. 시계, 브로치, 목걸이 중 하나만 강조해도 개성이 살아납니다. 신발은 깔끔한 로퍼나 편한 스니커즈가 정답. 편안함과 단정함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세요. 정리하면 차분한 기본 톤의 포인트 컬러 하나, 깔끔한 재킷과 체형에 맞는 팬츠, 그리고 절제된 액세서리. 이 네 가지만 기억하시면 어디서든 자연스럽게 빛나실 겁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